네, 2020년 3월 18일 방송 시작했습니다. 요즘 굉장히 재밌는 뉴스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방송을 안 킬 수가 없는데, 어제자 뉴스네요. 다급한 트럼프 행정부 코로나19 타격 완화 1,000조 부양책 추진. 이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하고 한국 돈으로 850조 원 규모의 양적 완화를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한 지 또 며칠이 안 지나서 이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야, 850조로는 부족해. 우리 1,000조는 해야 돼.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추진하겠다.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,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타격 완화를 위해 약 8,500억 달러 경기 부양책을 위해 의회에 요청할 계획이라고 보도했다. 그러니까 양적 완화 규모를 더 늘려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 이번에 추진되는 8,500억 달러 규모는 패키지 지원하는 의회가 나서는 세 번째 조처인 셈이다. 그러니까 850조로는 부족하다. 1,000조는 줘야 된다. 이렇게 이거를 추진하고 있는 건데, 또 재밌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은 제목, 트럼프의 통큰 경기 부양책 1,000달러 현금 보조, 전 국민에게 현금을 지급하겠다고 약속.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경기 부양책의 일환으로 전 국민에게 현금을 꽂아주겠다고 약속했다. 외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열린 가능한 한 빨리 돈을 받을 수 있도록 무엇인가를 할 것이라며 1,000달러를 언급했다. 직접 현금을 보조하는 방식으로 정책 방향을 튼 것으로 보인다. 구체적인 경기 부양책으로 국민에게 직접 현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추진. 와, 언론에 보도된 것보다 조금 더 클지도 모른다. 와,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? 트럼프가 국민배당금 비슷한 거를 이제 하겠다는 거잖아요. 기존의 양적 완화 정책이 뭐예요? Trickle down이잖아요. 이 정부가 돈을 평소보다 많이 편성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기업들에게 투자를 하면 거기서 나오는 낙수 효과로 이제 거기서 나오는 낙수 효과를 국민들이 받아 먹는다. 이러한 trickle down이 전 세계적인 양적 완화 정책이었는데, 트럼프가 그 반대 이 trickle up을 조금씩 흉내내고 있어요, 지금. 아예 그딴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그냥 국민들에게 바로 꽂아줘라. 양적 완화 해가지고 그냥 아래 밑에 있는 가난한 빈민층, 서민층 이러한 국민들에게 통장에다가 1,000달러 꽂아줘라. 이러한 trickle up 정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우리 허경영 총재님께서 이 국민배당금을 계속 주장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. 이거 100% 이 트럼프 쪽에서 이거 총재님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안 그러면 절대 이런 정책이 나올 수가 없어, 이거. 그래서 제가 느끼는 게, 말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저는 이 정도로 막 미국이라든지 전 세계에서 이렇게 총재님을 집중하고 있는 줄 몰랐거든요. 그래서 말을 막 함부로 했어요. 막 전 세계가 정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요, 정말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비현실적인 세계거든요. 여러분들 알다시피. 그래서 <laughs> 그런 것들을 막 얘기를 하고 다녔는데, 전 세계에서 허경영 유튜브를 보고 있네. 전 세계 엘리트층들이. 이걸 보니까 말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말 함부로 했다가 진짜로 언젠가 막 죽이러 오고 막 그런 거 아닌가 진짜로 약간 걱정이 되는데, 제가 총재님 옆에, 저는 최대한 총재님 옆에 붙어서 총재님과 끝까지 가고 싶은데 내가 막 말을 막 함부로 하면은 어떤 비밀 세력이 날 죽이러 오는 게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막 들고, 그래가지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, 하여튼 되게 재밌는 뉴스, 되게 이제 세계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어요. 지금 정책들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총재님의 33 정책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전 세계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. 정말 무서운 속도로 변하고 있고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는데, 어쨌든 이 트럼프가 이제 총재님의 정책을 따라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무조건 이제 총재님에게 좋은 겁니다. 이거는 좋은 현상이에요. 이렇게 막 총재님의 정책들을 이렇게 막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따라한다는 거는 이건 총재님에게 무조건 득이 되는 거예요. 우리 총재님은 무조건 대통령 될 수밖에 없어요. 저는 이 정도까지인 줄은 몰랐는데 정말로 하루하루 다르게 무섭게 변하고 있어요. 전 세계가. 과연 나중에 허경영 총재님께서 얼마나 폭발적인 반응을, 얼마나 폭발적인 인기를 가져가실지, 저는 감히 가늠이 안 되네요. 굉장히 무섭네. 네, 여러분 방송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여기저기 홍보해 주시면은 사람들이 허경영 총재님의 진면목을 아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